하나님은 지금 이 사무엘상 17장 33절 세 번째 줄에 보시면 다윗을 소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년. 정복전쟁에서 누구를 등장시킵니까? 소년을 등장시키고 있다니. 지금 블레셋과의 전투입니다. 거기 등장하는 인물이 17장 4절 세 번째 절 골리앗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맞서는 사람이 지금 소년입니다. 군인들은 다 도망갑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내용이죠. 40절 막대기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돌을 가지고 나아가고 물매를 가지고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17장 50절에 보시면 다윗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아멘. 그에게는 칼이 필요하지 않았죠. 그에게는 칼이 필요하지 않았죠. 우리에게 주시는 충격은요, 정복전쟁에는 어쩌면 칼이 필요 없다, 이 말씀으로 저에게는 와닿았습니다. 전쟁에는 무기가 필요한 게 아니다, 이 말씀이잖아요. 어떻게 하는 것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인지, 우리의 힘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그것이 돌멩이에 있는 게 아닌 것을, 작대기에 있는 것이 아님을 말씀해 주시려고 하는 것이겠죠. 오늘 설교의 제목은 전쟁 무기입니다. 소 모는 막대기가 전쟁 무기가 될 수 있습니까? 죽은 짐승의 턱뼈가 전쟁 무기가 될 수 있습니까? 물맷돌이 전쟁 무기가 될 수 있습니까? 지금은 여러 권의 성경을 통해서 정복과 정착 시대에 무엇이 능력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내용이죠. 에베소서 6장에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마귀를 이기기 위해 준비해야 될 무기가 있는데, 그것은 첫째, 구원의 투구를 쓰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성령의 말씀의 검을 갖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전쟁입니다. 말씀은 에베소서 6장에 성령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의 검. 마귀를 이기는 하나님의 성령의 검인 이 말씀을 손에 쥐어야 합니다. 이것이 마귀를 이기는, 다시 말해서 정복과 정착에서 오늘도 중단되지 아니하는 정복의 역사를 진행하는 진정한 전쟁 무기에 대한 온전한 번제를 드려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에 대한 헌신이 오늘도 출애굽 공동체가 정복해 나가고 정착해 나갔다면, 오늘 21세기에 교회의 부흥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무기가 성령의 검이 우리에게 정복의 능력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